소율 민지의
상특, 하특.
자, 상특하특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상특하특이 무슨, 무슨 뜻인지 한번 설명을 해 주시죠.
어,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상특은 일 학기를 이제 배우는 과정이고 하특은 이 학기를 배우는 과정입니다.
아, 근데 지금 이제 상 일 학기가 끝났기 때문에 이 학기부터 시작하니까 하특을 먼저 하게 된 거군요. 자, 그러면 하특의 어떤 내용이 먼저 첫 번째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단어는 집합입니다. 자, 집합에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소개를 해 주실까요?
집합은 다섯 가지 섹션이 있는데 집합의 뜻, 집합의 포함관계, 집합의 연산, 집합의 연산 법칙, 유한집합, 원소의 개수가 있습니다.
네. 포함관계. 네, 이렇게 다섯 가지 섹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군요.
네.
자, 첫 번째 우리가 집합의 뜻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집합의 뜻입니다. 자, 집합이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반 집합.
모여라.
모여라 이런 거?
모여라.
그렇지. 모이긴 모이는데 어떤,
네.
그래서 일반을 모여라 하는데 뭐 오반 학생이 모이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분명하게 구별할 수 있는 것들의 모임을 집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일반 학생들이 모였다 그러면 그 학생들은 뭐가 되겠지?
원소.
어, 그래서 그 집합을 이루는 대상 하나하나를 바로 원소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 집합의 이름은 우리가 알파벳 대문자로 사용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집합의 이제 표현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아봐야 될 텐데, 집합의 표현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원소를 그대로 나열하는 법, 두 번째는 조건을 제시하는 법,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벤 다이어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원소 나열법은 그대로 집합 A라고 한다면 그 안에 원소가 일과 이와 삼이 있다면 그대로 나열하면 됩니다. 자, 이때는 중복은 되지 않고 각각을 따로따로 써줘야 되고 순서는 상관없어요. 이걸 삼, 이, 일이라고 써도 되고 아니면 이가 앞으로 와도 되고. 자, 이게 원소 나열법이고, 그 다음에 조건 제시법은 어, 이 원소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A라는 집합은 X가 원소가 되는데 이 X에 대한 설명을 요 바 뒤에다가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X는 사보다 작은 자연수다. 그럼 앞에서 원소 나열법으로 설명했던 일, 이, 삼이 되겠죠. 그래서 조건 제시법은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고 사람에 따라 이제 설명하는 방법이 다르겠지, 이게.
네.
그러니까 이 일, 이, 삼에 대한 설명을 다른 말로 또 표현하면 X, X bar, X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이다. 자, 이렇게 표현을 해도 어차피 원소는 일과 이와 삼이 되겠죠. 정수니까.
네.
자, 이런 방법으로 하는 것이 조건 제시법이에요. 자, 세 번째 방법은 벤이라는 아저씨가 이제 다이어그램, 자, 오른쪽 그림에 나와 있듯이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해서 쉽게 알아볼 수 있게 만든 것이 벤 다이어그램입니다. 그래서 U를 전체 집합으로 하고 A라는 집합과 B라는 집합, 그 다음에 둘의 공통된 어, 부분이 있겠죠. 이게 교, 나 뒤에서 배우게 될 교집합인데, 자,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는 것이 바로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원소를 어, 표현하는 기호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원소의 기호가 바로 요건데, 이게 뭐 같아요?
알파벳 E.
<laughs> 알파벳 E로도 보이지 이게. 자, 또
포크.
포크로도 보이고, 또 어, 삼지창 모양이지 이게. 삼지창 모양.
음.
그래서 어, 악마가 들고 있는.
악마가 들고 있는.
그래서 이게 어, 만약에 일하고 이하고 삼이 A의 원소이기 때문에 어, 일은 A의 원소이다. 그러면 이렇게 기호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도 마찬가지로 이도 A의 원소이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자, 뒤에 나오게 되는 집합의 기호하고 조금 다르니까 구별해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한 일 번을 먼저 풀어볼까요? 자, 누가 먼저 풀어볼까?
가위바위보.
너.
누가 이겼어?
제가 할게요.
어. 그럼 소율이가 먼저 풀어보세요.
네. 일 번은 키가 작은이니까 아니고, 이것도 추상적이라서 여기 확실하게 기준이 있기 때문에 맞고,
그렇지. 그렇지. B형이 확실하지, 지금.
이것도 기준이 없어서
음, 가까운도 안 되겠지, 그지?
이거는 여기 아예 명확하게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 오 번.
그렇지. 여기서 명확하게 우리가 구별할 수 있는 것은 집합이라고 할 수가 있고, 이렇게 가깝다, 뭐 예쁘다, 작다, 형용사나 추상적인 것은 우리가 집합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자, 필수 예제는 소율이가 풀어봤으니까 확인 체크는 한번 민지가 한번 풀어볼까?
네.
자, 다음 중 집합인 것을 모두 고르면 정답이 열, 이번에도 두 개 되네요.
네.
일단 작은은 추상적이니까 안 되고요.
음, 그렇지. 안 되고.
맛있게 만드는도 추상적이니까 안 되고, 노래를 잘하는 것도 안 되고, 삼월 딱 명확하니까 되고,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은 이니까 되죠.
어. 그치. 삼월에 태어난 사람은 명확하게 알 수 있지. 어. 그렇지.
그래서 사 번, 오 번.
답은 사 번과 오 번이 되겠네요. 자, 그렇게 어렵지 않죠?
네.
자, 두 번째 섹션은 이제 부분 집합에 대한 얘기입니다. 어떤 집합이 있는데 그 안에 포함 관계가 있는 자, 그 어떤 A라는 집합이 있다면 이 안에 또 다른 집합이 안에 들어가 있을 때, 자, 여기 B라는 집합이 A라는 집합 안에 있을 때 바로 요 B를 A의 부분 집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부분이 일부분이 되겠죠. 그걸 부분 집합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집합 중에 원소가 한 개도 없는 거. 자, 그거는 원소가 하나도 없으니까 공집합이겠죠. 공이라는 건 이제 비어 있다는 뜻이죠.
네.
공허하다 이런 뜻. 그래서 공집합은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이고, 얘는 따로 기호가 파이라고 이런 기호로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이 되겠죠. 공집합은. 그래서 요 기호도 있지만 한 가지 더 기호를 알려주면, 아까 집합 기호가 이게 중괄호 두 개 쓴 게 집합 기호였잖아. 그지?
네.
요 안에 원소 하나도 없으니까 그대로 이렇게 써주는 것도 공집합 기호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두 가지 기호가 있겠죠. 원래는 이제 파이라고 많이 쓰는데 일반적으로 원소가 하나도 없는, 없다고 이렇게 그냥 집합 기호만 딸랑 쓰면 이것도 공집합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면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니까 일처럼 생각하면 되겠네요.
일?
음. 일이 모든 숫자에 곱해져 있는 것처럼.
그렇지. 숫자로 생각하면 그렇지.
그럼 좀 편하게 생각할 수
숫자로 생각하면. 자, 원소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집합은. 그래서 예를 들어서 A라는 집합, 아까 일, 이, 삼 원소를 가지고 있는 A라는 집합을 생각해 봤잖아. 그지?
네.
그러면 이거의 부분 집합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일단 제일 먼저 구별을 해야 될 게 원소가 몇 개냐에 따라서 부분 집합을 우리가 나눠서 생각을 해볼 거야. 그러면 이제 원소가 만약에 없다면, 자, 공집합이 되겠지? 그래서 공집합은 무-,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이니까 반드시 첫 번째로 들어가야 되겠지. 그 다음에 원소가 한 개짜리. 그러면 일하고 이하고 삼을 데리고 원소 한 개짜리 집합을 만들면 되니까 요렇게 집합 기호를 써서 일, 일 한 개인 집합, 그지?
음흠.
그 다음에 이, 이 한 개인 집합, 삼이 한 개인 집합, 이렇게 세 개를 나타낼 수 있잖아, 집합을. 그 다음에 원소가 두 개짜리는 일하고 이, 그 다음에 일하고 삼, 이하고 삼, 이렇게 두 개를 묶어서 만들어낼 수 있겠지. 그럼 여기 세 개, 그지? 근데 원소가 세 개짜리는 결국은 자기 자신이잖아, 그지? 자기 자신. 그래서 부분 집합은 자기 자신까지를 부분 집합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안에 들어가 있어도 부분집합이지만 이렇게 A하고 B하고 둘이 같다면 이것도 서로 부분집합 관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네.
그래서 개수는 지금 총 몇 개지 이게? 공집합 한 개, 그 다음에 원소 한 개짜리 세 개, 그 다음에 네 개, 다섯 개, 여섯, 뭐야 이거? <laughs> 몇 개야 이거? 하나, 여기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일곱 개, 열 개.
그래서 총 여덟 개가 되는 거야.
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시작은 공집합이고 마지막 끝에는 뭐가 됐어? 자기 자신이 됐잖아. 그지?
음,
자, 이렇게 됐다는 걸 특징으로 알고 있으면 되고, 자, 집합의 원소는 같은 것을 두 번 쓰지 않는다 그랬잖아. 그지? 그래서 같은 걸 두 번 쓰면 안 돼요. 이, 집합 안에 이하고 이를 이렇게 쓰면 안 되고 한 번만 쓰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스쿨이라면 S C H O O L이잖아. 그럼 이 알파벳을 원소로 하는 집합을 생각해 본다면 S하고 C하고 H하고 O가 두 개지만 O를 한 번만 쓰는 거야.
네.
이렇게
음,
아,
두 번 쓰지 않는 거야. 이게 집합의 규칙이란 말이야.
네.
자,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순서는 상관없다 그랬잖아 아까. 그지? 일하고 이를 뭐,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이를 먼저 써도 되고. 자, 그런 것만 주의하면 뭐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자, 앞에서 우리가 A 집합 일, 이, 삼에 대해서 부분집합을 일일이 세면서 우리가 구해봤잖아. 그지?
네.
근데 그렇게 매번 구할 수가 없겠지. 왜냐면 원소 개수가 이렇게 세 개밖에 안 될 때는 그렇게 구하겠지만 원소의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일일이 나누어서 세서 구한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 그지?
네.
그래서 어, 얘를 부분집합을 구하는 방법은 어떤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되냐면은 지금 A라는 집합에는 원소가 일하고 이하고 삼이 있잖아. 얘네들 데리고 부분집합을 만들 거예요. 부분집합을. 그러면 어, 이 원소들이 이 부분집합 만드는 자리에 여기다 넣어서 이제 부분집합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일이라는 원소가 여기에 넣을 거냐 말 거냐 몇 가지 경우가 있어?
두 가지.
두 가지.
어, 두 가지 경우가 있지, 그지? 일이 취할 수 있는 게. 그럼 이도 여기를 넣을 거냐 안 넣을 거냐 이렇게 두 가지 또 액션이 있잖아, 그지?
네.
그 다음에 삼도 마찬가지고 여기다 넣을 거냐 안 넣을 거냐를 결정하면 되겠지. 그럼 얘도 두 가지고 모두 두 가지니까, 자, 이거는 나중에 이제 경우의 수에서 배우게 되면 동시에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돼서 결국은 이의 세제곱이 되는 거야. 그럼 이의 세제곱은 얼마지?
팔.
팔.
팔이니까 앞에서 우리가 일일이 구했던, 세서 구했던 여덟 개와 같은 답이 되겠죠. 그죠?
네.
그럼 이제 원소가 많아도 우리가 이 원리를 안다면, 어, 금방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보면, 자, A라는 집합이 이번엔 세 개가 아니라 원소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개가 되는 거야.
그럼 각각 원소가 취할 수 있는 액션이 몇 가지씩 있다 그랬지?
두 가지씩.
두 가지.
음, 두 가지씩 있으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를 몇 번 곱해야 돼?
일곱 번.
어, 이를 일곱 번 곱해야 되니까 결국은 이의 칠 제곱이 되겠죠.
칠제.
자, 이의 칠 제곱은 백이십팔 가지가 되겠어요. 자, 이 백이십팔 가지를 아까처럼 일일이 세면서 구하면 뭐 시험 보다가 종치겠지.
엄청 힘들죠.
<laughs> 백이십팔 가지를 다 세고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그냥 아, 원소가 일곱 개면 아, 이의 칠 제곱이구나 해서 바로 구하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자, 이게 그냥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건 이제 쉬운 거야. 원소의 개수를 알아보고 원소가 일곱 개라면 이의 칠 제곱으로 해서 계산을 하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문제가 쉽게만 나오진 않겠지, 그지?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건 중요한 거야. 이 번, 삼 번은 중요한 내용인데, 자, 일, 이를 반드시 포함을 해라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 그럼 일 번과 이 번은 이미 결정이 돼 있죠.
네.
포함이 되는 걸로.
음.
그러니까 얘는 이젠 두 가지가 아니라 한 가지 경우밖에 없는 거야. 넣는다. 예. 그럼 이도 마찬가지 한 가지 경우지. 그럼 나머지는 다 두 가지가 될 테니까 결국은 얘네들 다 곱하면 일 곱하기 일, 그 다음에 이의 오 제곱이 돼서 삼십이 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걸 반드시 포함해라 하면 걔들은 생각하지 않으면 돼요.
음. 네.
액션이 한 가지 이미 결정됐기 때문에.
네.
그 반대로 그러면 일, 이를 반드시 포함하지 않는, 포함하지 마라 이러면 이런 경우도 어차피 얘는 포함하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똑같.
네.
이미 액션이 정해진 거잖아. 안 들어가는 걸로.
응.
마찬가지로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의 오 제곱이 돼서 똑같이 삼십이 가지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어. 자, 예제 일 번입니다. 자, 이건 누가 풀어볼까?
제가 풀게요.
아, 민지가 한번 풀어봐요. 그럼.
자, 이는 X에 포함하라고 했으니까 액션이 이미 한 가지 책, 한 가지 돼 있는 거고, 삼은 X에 포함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삼도 액션이 한 가지 취하는 거고, 그러면은
어. 음. 일은 이제 안 정해졌으니까
네, 안 정해졌으니까 두 가지가 있고, 한 가지, 한 가지, 사도 두 가지.
일은 두 가지, 이는 삼은 어, 사는 두 가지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이의 제곱 사.
제곱이 돼서 어, 사가 정답입니다. 자, 이하고 삼은 이미 결정이 돼 있잖아. 그지?
네.
x에다가 포함을 하라는 얘기지. 이는 x의 원소이다. 그 다음에 삼은 x가 x의 원소가 아니다니까 이와 삼은 이미 결정이 돼 있는 거예요. 포함할지 말지를. 그래서 이와 삼은 한 가지씩이 될 거고 이하고, 일하고 사는 결정이 안 됐으니까 두 가지 두 가지가 돼서 얘네들을 다 곱하면 이의 제곱이 돼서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예제 이 번은 우리 소율이가 한번 풀어볼까?
네. 먼저 A는 이랑 삼을 포함하고 있고, 그리고 십이의 양의 약수가 B니까 먼저
음.
이, 삼, 사, 육, 십이
삼, 사, 육, 십이.
음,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나열할 수 있겠죠? 그러면 벤 다이어그램으로 좀 알기 쉽게 그려볼게요.
네. 자, 포함 관계가 나와 있으니까 저렇게 그려도 되겠지, 그지?
네.
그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좀 더 눈에 보이니까.
그러면 B, X, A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A에 이랑 삼의 원소가 있으면 이미 A에 들어가 있는 거니까 이 두 가지는
그렇죠. 어.
한 가지씩.
하나씩, 그리고 나머지는 다 두 가지씩이라고 보면 되니까 이의 네 제곱 십육.
그렇지. 그렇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와 삼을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하고 삼은 액션이 이미 결정이 돼 있네.
네.
들어가는 걸로, 그지?
네.
그래서 한 가지씩이 될 거고 나머지는 두 가지씩이 될 테니까 이의 네 제곱이 돼서 십육이 되겠습니다.
네.
자, 필수 예제 세, 세 번째입니다. 자, 주집합 A는 A, 삼이고 그 다음에 B는 이에이 마이너스 일, 이에이 플러스 일에 대해서 A는 B래요. 그러니까 A하고 B가 같은 집합이라는 얘기죠. 그랬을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그럼 A는 뭐가 될까요? 여기서 B에서는 같으니까
음, 이에이 마이너스 일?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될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으니까 뒤에 이에이 플러스 일이 될
아닐 수도 있고.
플러스 일.
수도 있죠.
둘 다 해봐야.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A가 앞에 이에이 마이너스 일인 경우, 그러면 삼은 뭐가 되겠어? 뒤에 게 되겠지, 그지?
네.
이에이 플러스 일이 되, 되니까 그러면 여기서 A를 구하면 A가 넘어가고 A가 될 거고 마이너스 일이 이쪽으로 넘어가면 일이 되죠.
네.
A는 일. 그 다음 이쪽에서는 자, 일이 넘어가면 이가 될 거고 이에이가 돼서 결국은 A는 일이 되니까
오.
네.
같은 답이 나왔네. 그지?
네.
네.
그럼 이, 이게 맞다는 얘기죠. 그럼 A가 일이라는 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음, 그럼 아닌 경우는
그럼 아닌 경우를 한번 해볼까? 그럼 A가 만약에 뒤에 쪽 A는 이에이 플러스 일이고 그러면 삼은, 삼은 뭐가 되겠어?
플러스 일. 이에이 마이너스 일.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 A 넘어가고 일이 넘어가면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여기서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에이, 삼이 사가 넘어가니, 넘어가면 사가 되니까 이에이는 사가 돼서 A는 이가 된다고.
이에이는 사. 이.
그러면 A가 달라졌죠. 여기서는. 그러니까 이때는 성립하지 않는 거예요.
네.
A가 두 가지가 나왔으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답은 A가 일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첫 번째 단원 집합에서 첫 번째 섹션을 공부해 봤습니다. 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퇴근!
예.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아직 안 꺼졌는데요, 쌤?
어, 아.
응?